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원들의 환영을 받으며 게스트하우스를 청소하러 오늘의 막내 엔강씨가 도착합니다.
저 오늘은 뭐 합니다?
일하러 오신 거죠?
뭐 합니까?
오늘 저희 게스트하우스 청소를 들어갈 거예요.
네.
게스트하우스 어떤 건지 아세요?
호텔 같은 거 맞죠?
네, 어떤 그런 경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네.
저희가 오늘 일단 오자마자 해야 될 거는 저랑 일단은 세탁물을 1층에서 4층까지 올려야 돼요.
네. 네네.
그래서 진짜 무거워요.
아, 무거워요?
네, 무거운 거를 줄리엔강님이랑 저랑 같이.
오케이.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네네네.
<laughs> 진짜 무거워요. 진짜 무겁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탁물을 다 옮기면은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팀장님이랑 같이 이제 이불 커버하고 이제 베개 커버하고 이런 것들은 커버 교체가 들어갈 것 같고요.
네. 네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저희 세탁물 먼저 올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원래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 정도 하는데 더 올려도 될까요?
일반 사람들? 오!
아, 더요?
더, 더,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요?
네, 4층이요.
몇 층까지? 4층? 오케이.
게스트하우스에는 엘리베이터가 없는데요. 엔강씨는 오늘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무거워요. 근데 사장님 왜 없어요?
아, 저 혼자 하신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혼자 하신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혼자?
네.
아, 같이 아니에요?
아, 다음 거 같이 들어드릴게요. 네, 위에 올려서 그냥 저기 세탁기 위에다가, 네, 여기 위에 올려주시면 나머지 저희가 정리할게요.
우와. 우! 와.
<laughs> 엄청 힘들죠?
야. 같이 하겠습니다.
아, 네, 같이.
어? 후. 후. 아, 근데 왜 엘리베이터 없어요?
엘리베이터가, 그러게요. 저도 그게.
오케이.
네. 잠시만요.
아, 한 번만 잠깐만 스트레칭 하고. 오케이.
네.
오케이.
하고,
오케이. Let's go. 같이 가요?
네, 같이 가요.
응.
우와!
괜찮아요? 되게 힘들었습니다. 봐봐요.
숙련자에게도 많이 무겁나 봅니다.
야, come on, let's go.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끝까지. 궁금해. 궁금한 거 있어요. 누가, 어?
잠깐만요. 여기 둘게요.
아니, 누가 세탁실 꼭대기에서 이렇게, 누구 아이디어였어요? 왜 그래? 괜찮아?
팀장님, 괜찮으신 거 맞나요?
아니, 아, 무겁죠? 원래 이거 처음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예요. 자주 하는데 할 때마다 너무 무거운 거예요.
적응되지 않아요?
안 돼요, 이거는.
그래요?
네.
이거는 하면 나 운동 안 해도 돼요. 괜찮은데? 다음에 나랑 이렇게 운동해요.
네?
다음에 나랑 운동해요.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진짜 괜찮아요.
네. 이제 침대 커버하고 매트리스 커버 교체가 들어갈 건데
예.
그건 저희 팀장님이랑.
오케이. 숨 괜찮아요?
아, 저
아니 근데 진짜 힘든 일이에요. 아니 왜 세탁실 이렇게 꼭대기 이렇게 한 거예요? 무슨 설악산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본격적으로 일을 알려주실 팀장님이 오셨는데요.
그러면 저희 오늘 2층, 3층 객실을 청소를 할 건데 저희가 일단 투숙객들이 다 나가고 나면은 객실 문 전체를 다 환기를 시켜요.
예.
그래서 객실마다 문을 다 열고 그 다음에 고정을 하면서 환기를 시키면 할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아, 진짜 사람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아니 내가 문 열고 막 사람 빤스 이렇게 입는 사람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넉 안 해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문마다 다 일단은 고정을 시키시면 되는데, 아, 침대는 없어요.
오, 침대 없네요? 이거 방이에요?
네, 방이에요.
근데 왜 침대 없어요?
여기는 다인실이어서 침대 생활 불편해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저희가 일방 온돌방.
침대 불편한 사람?
예, 예.
그런 사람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젊은 친구들 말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침대 생활 불편하신 분들이 계세요.
에이, 진짜요?
그럼요.
와, 진짜 다른 세상이네요. 와, 진짜 신기해요.
저희 일단은 오늘 네
황마? 그거 이거 아니에요? 황마? 이렇게?
오랜만에 하이킥 생각이 나는 엔강씨.
그거 아니에요? 그 안내상 그 하이킥 갈 때 황마이라는
청소하셔야 됩니다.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저기 입실하셨다가 퇴실하셨어요.
잠깐. 아, 없어요.
<laughs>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거예요, 지금?
네, 진짜 걱정했어요.
이제 네, 창문 다 여셔야 돼요.
이거 환기해야 되죠? 오케이. 아, 오케이. 환기, 환기, 환기.
매트리스 커버부터 벗길 거거든요.
네.
이불은 한쪽으로 다 빼시면 되세요.
이거야?
이불.
아, 이거.
네. 그리고 매트리스는 일단은 이 리본을 클르고, 네.
리본, 예.
그 다음에 얘를 바깥으로, 네, 뒤집어서 벗겨지게끔 하셔야 돼요.
네. 네. 바깥으로. 오케이, 오케이. 얘는 이쪽으로.
그래서 저쪽으로 한 곳에 모아두시고, 네.
아, 그 분리.
네, 맞아요.
그럼 여기 매트리스 있네요?
그럼 이거 그럼 매트리스 편한 사람도 있고 편하지 않는 사람.
맞아요. 네, 그래서 저쪽 방도 마찬가지로 매트리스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사람이 자기 선호도에 따라서 이걸 깔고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그냥 이것만 깔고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그럼 가격이 얼마예요, 여기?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게스트하우스 개념이잖아요.
네.
그래서 침대 하나에 25,000원, 30,000원, 객실 타입마다 달라요. 땀 엄청나죠?
네?
땀 엄청나죠?
예.
한여름에는 죽어요. <laughs> 그다음에 매트리스 커버를 끼울 거예요.
예. 오케이. 아, 이거, oh my God. 진짜 보통 일 아니네.
이쪽 먼저. 아, 위에부터 하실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이쪽도?
네. 아, 같이.
<laughs>
오케이.
힘이 좋으니까 한 번에 쑥쑥쑥 하시네요.
괜찮죠?
네.
힘이 도움이 되죠?
너무, 너무 예쁘게 잘했어요.
엔강씨가 괜히 운동한 게 아니군요.
그래요? 네.
이것도.
그래서 저희 여기다 쌓을 거예요.
어?
매트리스를 여기다가 차곡차곡 쌓을 거예요.
이렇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둘.
오케이.
이거 조심.
이렇게.
자.
오케이. 이렇게.
오.
미안해요.
아, 괜찮습니다.
안 부러졌죠?
<laughs> 괜찮습니다.
예, 제가 오케이.
4인실 같은 경우는 2층 침대예요.
네.
그 2층 침대에 시트 갈고 이러는 게 좀 힘들죠. 네.
아. And then boom. 구멍 이렇게.
그러면 이쪽이 위로.
네. 여기.
네.
묵묵히 할 일을 해나가는 엔강씨입니다.
이렇게 반 접히고
네.
위에.
네. 올려줘도 되고 옆으로 싸셔도 돼요. 네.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놓으시면 되세요.
Oh my God. 나 산타 할아버지 같다 지금. 선물들. 업어치기.
힘드세요?
아?
힘드세요?
아우, 그래도 보통 일 아니에요. 뭐 못하는 정도 아닌데 그래도 일이다. 쉽지 않아. 아니, 이렇게 하면 진짜 운동 안 해도 돼요. 약간 유산소.
<laughs> 저희는 편안한 분위기입니다.
아, 안고 있지 않았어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으이구, 농땡이 피우다가 딱 걸려버렸군요.
이제 12호실.
이거 그 bunk bed.
네.
Bunk bed 재밌다. 다 썼네.
이거 제일 힘들어요?
네.
이거 무슨 병원 같아요. <laughs>
개인 사생활이 보호될 수 있도록 모르는 사람이랑 숙박할 수 있어서.
아, 이거 모르는 사람도 같이.
네네.
아, 이거 약간 호스텔
저희는 네, 맞아요. 네.
같다.
그럼 아까랑 똑같이 이불 그쪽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불 다 빼주시고요.
이제 손끝에 제법 익숙함이 묻어납니다.
어우, 너무 쉬워. 오히려 이거 더 편해요.
저는 항상 할 때 2층이 힘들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난 반대예요. 아우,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네, 맞아요. 2층은 원래 저 같은 경우는 올라가서 저쪽을 먼저 끼고 쪼르륵 내려갖고 돌아서 이쪽을 끼거든요.
네.
근데 줄리엔강 키가 커가지고 뭔가 다른 변수가 있을 것 같아.
오늘은, 네. 오늘은 팀장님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그래서
드디어 큰 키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밟으면 안 되죠.
네, 부러워져요.
아, 이거는 문제네.
그쵸, 올라가야 되죠.
네.
작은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아, 미안해요. 예, 예.
<laughs>
자, 좀, 저보다 작아서, 예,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탄력 진짜 어마어마해요. 어? 키 큰 사람 한 명, 작은 사람 한 명 이렇게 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대표님한테 그렇게 직원을 뽑아달라 그래야 되겠어요.
예. 이 전체 방 몇 개 있어요?
44개요. 그러니까 방은 12개인데요.
44개?
침대가 44개가 있어요.
그럼 이거 다 혼자 해요? 아니면 몇 명?
두 명이서.
두 명이서?
예, 두 명이서 11시부터 3시까지 2, 3층 객실 청소도 해야 되고, 아까 세탁물 가져갔던 그 세탁실 정리정돈 청소도 해야 되고요.
예.
밑에 1층도 커뮤니티 공간이라서 투숙객들이 머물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공용 주방이랑 거기를 다 청소해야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이 베개 커버 되게 좋아.
오케이.
걔도 네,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객실 청소 다 끝났고요. 저 이제 음료수 한 잔씩 마시고.
네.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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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건배.
힘드세요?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네네네.
그때 외벽이 힘드세요? 이게 힘드세요?
외벽 청소 트라우마가 생각난 엔강씨입니다.
그거 제일 힘들었어요.
이거 세탁물 가는 게 힘드세요? 아니면은 이거 짐 올리는 게 힘드세요?
짐 오르는 게.
이거 더 힘들어요.
이게 더 힘들어요?
예.
이게?
제가 힘들다고 했잖아요, 대표님.
왜냐하면 이거는 너무 오래 걸려요.
나 죽을 뻔했어. 저 아까 죽을 뻔했어요.
근데 그건 금방 끝나요.
<laughs>
근데 안 해본 일이라서 여기 그 이두도 피곤해진다.
네.
뭐냐면 이렇게 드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다른 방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왔다 갔다.
예, 보통 여기 어깨에서 이렇게 들고 올라가시는 분들 있어요.
아, 그럼 한쪽에 이렇게 힘들잖아요. 그럼 반대해야 돼요.
<laughs>
기술이에요.
그렇죠. 저 이제 또 이거 또 1층으로 갖고 내려가야 돼요.
네.
세탁물.
Let's go.
이제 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엔강씨 화이팅!
로킥.
이거 풀어드릴게요.
우와. 이렇게 하고.
내려갈 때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더 무거운데?
네, 이건 무거워요.
잠깐만요. 그럼 오른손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 그립 진짜 중요해요.
네, 그리고
응? 우와, 이렇게 하고. 오케이.
나 보는 것 같네.
Let's go. 어디로 가요?
어서 거짓말이야?
어디로 가요?
<laughs> 아래로 내려가셔야 돼요.
다행이다.
계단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에다가 두시면 돼요.
이쪽으로 주시면 돼요.
여기요?
네. 그러면 세탁물 업체가 와서 가져가거든요.
여기 말고?
네.
너무 무거워서 그러죠.
아니요, <laughs> 아니요. 업체 따로 있는 거예요.
오케이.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끝났어요?
네, 오늘 끝난 거예요.
아, 그래도 괜찮았어요.
이거 웬만한 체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No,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다 필요해요. 힘도 필요하고. 오늘 저 어땠어요?
힘으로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네, 그거만?
아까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줄리엔 강처럼 키도 크고 좀 힘이 센 남자 직원 좀 뽑아주세요.
네.
<laughs> 오늘 너무 편했어요.
이때를 틈타 남자 직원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요?
채용을 호소하는 팀장님입니다.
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너무 착해요. 아, 그럼 제 통장 좀, 통장에 계좌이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입금해드릴게요.
저희 사랑을 담뿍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화이팅! 화이팅! 끝났다.
엔강씨, 오늘 번 돈으로 맛있는 거 드세요.
오, 이제 시원한 거 먹어야 되겠다.